치즈.
저는 진짜 냉정하게 이거는 시청자분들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결승 전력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서로가 음... 잘하면 결승을 노려볼 만한 전력이다 라는 생각이에요, 저는. 잠시만, 이런 변수가 생긴다고? 그 앵형이 테스트 안 보고 그냥 뭐 떠난다 해서.
아, 앵형 때문에 와. 근데 앵형 왜 안 하는데 팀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형?
모르, 모르겠어요.
음.
심경의 변화가 생겼나봐요. 어제 그냥 한 명 제낀다는 마인드였는데.
아, 어디 픽스하는 팀 생겼나?
네, 야스오를 시켜주는 낭만을 찾아간다고 하네요.
아, 야스오를 찾아서?
아 스크림을.
일단은 제가 그러면 일단 형 대타를 그냥 점수 비싸게 해서 최대한 빠르게 구해볼게요. 이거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열 시 전후투 폭파됐다고? 아니 왜 이랬다 저랬다 해. 그럼 내가 안 구했지. 빨리 팀원들한테 양해도 구하고 뭐 하는 거야. 할 거면 하고 안 할 거면 안 하던가. 아, 멸망 포기 낮방한다 그냥. 모르겠다. 나 머리 너무 아프다 어제부터. 그냥 낮에 켜서 솔랭한다 그냥. 각자 갈길 갑시다. 행복하세요.
야, 도일아.
어.
대박인 거 말해줄까?
뭐야?
김동아, 서도일, 강만식, 다누리가 된대.
오? 이게 된다고? 두나 멸망전 나갑니까?
이거 누가 불러주는 데 있으면 나갈 것 같은데.
응. 어.
그렇구나.
네, 좋아요.
어.
T 같아. 맞네. 두 사람 T 맞아.
아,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간다 간다.
풀렸습니다.
가보자. 아니, 크펑이 형이면 그래도 그거 포켓몬 아는 세대 아니야?
아는 세대인데
일 세대.
아, 처음엔 하고 싶은 대로 했는데. 라이즈
라이즈 왔어. 라이즈 mid. 라이즈 mid. 라이즈 mid.
깨박이 형 왜 여기서 나랑 맞짱 뜨고 있냐?
뭐야?
야, 일 렙 더블유 찍고 나랑 맞짱 뜬다.
어.
이러고 근거리 세 마리 안 놓쳤거든? 이거 먹고 들어가.
응징하러 갈게 나. 미드 라인 최대한 밀어주면 좋아.
어, 응. 어, 저 혼 좀 내봐라 저거. <laughs> 일 렙 더블 찍었다잉.
어. 야, 여기 와드다.
야, 먹어 먹어. 그럼 먹어버려.
라인 라인.
아, 와, 이 사람 뭐야?
깨박이 형 배그하러 가라 해라.
라인 하다 라인 하다. 이름 이름 찍자.
찍을 수 있나?
깨박이 형 되게 긴장이 한 번에 확 풀리네. 라이즈 칼베 와드 넣고 이런 깨박이 형 내려간다.
레오나 노플.
우리 칼부에 와드 할게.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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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여기 이런 데 와드 하면 어, 나이스.
잡아 잡아 잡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헐.
아, 나 근데 그게 최대한 한 거긴 한지.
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 괜찮.
상관없어.
까비.
어. 이거 상대 라이즈 턴푸시. 우리 칼부 들어온다.
아, 칼부 들어오는 거야 지키기만 할지 상관없을 듯?
얘 노텔이 아니?
이번에 라칸 그냥 바로 뛰어오던가.
아, 아.
어차피 bottom 가져오는 거 늦었잖아.
근데 나
나이스, 잘 잡았다.
나이스.
어, 예?
이거 라이즈 갈, 아 라이즈.
나이스. 나 갈게, 갈게.
아, 이런 거 여기 길, 이 길 못 쓰게 해보자. 어,
어, 오케이.
얘 bottom 노스펠.
이러고 나 캠프 돌면 될 듯 돌아가게 만들고.
Bottom 노스펠.
오케이, 캠프 확인하자.
다 빠졌어.
바위는 그냥 무조건 아래긴 해 이거. 아, 바위야 와드만 하고 이거 먹으러 간대?
응?
응.
응?
아,
레오나 이렙이야, 노스펠에. 레오나 bottom.
바이 미드.
내가 쳐줄게.
미드에서 윗바이게다.
응?
바이 윗바이게.
아,
오케이.
Bottom 노스펠. 내가 걸어줄게.
이거 나 그냥 무빙 땡겨줄게.
나 집텔해도 되나?
음, 그냥 싸워. 이거 그냥 미는 게 끝인데?
음, 먹어.
나 집텔할게.
아,
와드 받고 집텔한다. 나 집텔해야 돼.
아, 갈리오는 집 찍어. 갈리오는 집 찍어.
야, 유충, <clears throat> 유충할 거야? 유충 일 분만.
지금부터 말파 무빙한다.
응.
아, 난 안 죽을 듯? 이러고 끝.
어, 말파 mana 아예 없어. mana 아예 없어.
음, 얘 노플. 어, 유충 하는 쪽으로 할 거야. 천유충이야
어.
하긴.
무조건 먹을 거야.
유충 맞춰서 올려줄게.
라이즈 내려가는 무빙. 라이즈 내려가는 무빙.
응.
이번에 그냥 서포 상대가 오면은 오고 안 오면 안 와도 돼.
여기 있어야 돼.
그냥 우리 힘으로 먹을 수 있거든?
라이즈 미드.
오케이. 정글이랑 서포시랑 말 맞춰서 저거 잡을 수 있으면 더 좋고.
응?
아,
야, 이거 레오나 집 간 듯? 나 갈게. 집 안 갔다.
어, 안 갔다.
레오나 갔다.
나, 나 안 갈게.
나 핑와 어디 박을까? 도일아.
핑아 여기 쓰면 될 듯?
오케이, 확인. 나 브라인 하면 육렙.
이거 걸자.
응?
브라인 육렙.
아,
이번 유충 때 말파 육 렙 절대 안 돼. 나만 육 렙이야.
아, 얘네 아마 유충 포기하고 그냥 아래 정글 아래 하려고 하겠다.
음, 아래 딜교 빡세게 걸리는 거 조심하고.
아,
응.
레오나 오면 그냥 우리 삼 대 사로 하자. 이거 bottom 그냥 두 명 용 쪽에 와드 넣을 수 있으면 와드 하나 넣어봐.
어, 얘 용하려고 하는 것 같아.
얘네 그냥 용 치는데?
기다려봐.
오케이. 그냥 유충 하나 먹고 막으러 가도 돼.
용육? 아,
이거 라이즈만 육렙이야. 라이즈만 육렙.
아 근데 이거 속도가 안 돼. 이미, 이미 같이 치는 거라 그냥 유충 먹어야겠다.
오케이, 유충 먹자.
너 해봐.
오케이, 오케이, 확인.
응? 아직 안 쳤어?
아직 안 쳐?
뭐야, 이거 조그만.
이거 갈리오 육 렙 되지? 이거 위쪽 무빙 뛰어봐.
어, 육렙 됐어.
이번에 top dive 할 거야.
오케이, 확인.
이거 말파이트 궁 없는 거다.
아,
궁 위치 될 때 바로 찍어줘.
나 올라가는 거 보였어, 라이즈한테.
어, 궁, 에, 궁, 궁 대놓고 찍어.
야, 걸자.
어, 찍을게.
오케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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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응?
어, 지금, 지금.
오케이, 형 그냥 탱해.
아니, 집 갈 거야? 집 가고 싶으면 집 가도 돼, 이거.
응.
내가 먼저.
아, 어, 그럼 지금 갈게.
집 가자.
오케이.
오케이, 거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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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빼.
빼, 뺄게.
예?
나 쏘리.
예?
아니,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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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괜찮아요.
오케이.
아예 지금부터 용 치는 중.
응.
아 이거
예?
에?
아 내, 내가 킬 경험치 줘가지고 소리.
아, 괜찮, 아, 괜찮, 재밌어.
<laughs>
해봐, 해봐. 괜찮아.
해봐, 한번 해봐. 어, 괜찮으니까 해봐.
어. 어.
내 용치는 중. 나 위에 정을 먹는다.
우리 그냥 상대 집 가, 안 가면은 가지 말자, 우리도.
음.
이거 크펑이 형 이 라인 받고 여기 와드 해줘. 우리 칼부 있고 들어오는 거.
아니.
어차피 top은 계속 내가 혼자 말라 죽이는 느낌이라서 천천히, 어차피 나는 아예 상관없거든? 그래서 미, 음.
아, 바이 여기 있다.
응.
이런 애들, 오케이.
이러고 나 레드 진행시킬게.
턴 남을 때마다 미드 원딜 같은 애들 궁궁 타이밍 때 한 번씩 죽이는, 죽이거나 스택 빼는 거 되게 중요하다.
확인.
아,
상대 라이즈 집 간 거 같아. 라이즈 안 보이고.
오케이.
이번에 크펑이 형 그 라인 밀고 여기로 와봐. 이거는 말파군 거는 그냥 오면 싸울 거긴 해. 나 와줘.
어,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라이즈 집 간 거. 라이즈 라이즈 궁.
아, 난 일단은 안 죽긴 해.
나 궁 없어.
나 육 레벨.
어.
응.
이번에 나 와, 나 오긴 했어.
아, 이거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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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오케이, 오케이. 바, 크평이 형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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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일단 바이 노플. 라이즈도 노플이야. 라이즈 봐야 돼.
어, 빨리 가거든.
아, 일단 난 뭐 못 해준다.
내가 여기 시야 바꿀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형 빼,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빼, 빼.
레오나 오래?
여기까지.
예. 레오나 집.
바이 노플.
이거 오래 하면 레오나가.
바위 잡았어, 바위 잡았어.
오래 하면 레오나가.
나 뺄게. 나 뺄게.
오래 하면 레오나 하긴.
어, 레오나 이쯤.
나 이거 밀고 집 갈게. <clears throat>
아, 나 이거 먹으면서 피 채울 수 있고.
급하게 형 집 가. 어,
나 뺄게. 난입 난입 받았어.
오케이.
아, 나 가는 중.
뺀다.
얘 노플이야, 노플이야.
나 집탈할게. 아 집.
플 안 써도 되겠다.
방금 나의 최선이었어.
나이스.
나이스.
나 집.
나이다.
나이스!
날라!
나이다.
나이스!
레오나 턴 남고.
나이스.
레오나 턴 남고. 나 이거 미드 아래 시야 닦으면서 갈게.
방금 top dive 많이 했다.
음, 나이스.
이거 뭐 아는 아는 것 같은데.
잘했다.
대포 먹을 때 가자, 대포 먹을 때.
어. 안다 안다 이거 안다 안다 안다.
안다. 어.
앞으로 안 먹고.
이러면 아래 무빙 간다, 이거.
여기 와자, 여기 와자야.
얘네 이번에 포탑, 어, 포탑 치면은 이거 살짝 봐도 된다.
여기 와자야.
음.
바이 보인다, 바이 보인다.
아.
여기서 싸움 한번 해봐도 돼.
아, 나 이거 바이랑 싸울 생각 해볼게, 여기 있다가. 이런 거 해도 될 듯?
어, 이거 텔포 나만, 나만 텔포 있어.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나 좀 느려.
어, 나만 텔포 있어.
나 더블유 십 초.
아.
갈리오 궁 언제?
야, 이거 싸울, 싸울 생각해, 싸울 생각 해봐.
나 더블유.
갈게, 갈게.
바이 노궁.
우리 바이 보는 중.
바위 잡을게, 바위 잡을게, 바위 잡을게.
아, 말파 안 오고 있다.
여기까지. 끝? 나 끝?
우리 바이 본다,
나 끝?
바이 노플이야, 얘.
바이 본다.
어.
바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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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음. 용 칠게.
아.
나 난입 빠졌다.
어, 용치고, 이거.
바이 노플에 트타 노플인가? 방금?
오케이, 내가 bottom, 서- 내가 bottom 쓸게.
오케이.
아, 나 미드 갈게.
그럼 top 누가 갈까? top 내가 갈게.
나 봐줄게.
오케이.
갈리오.
어, 집 끊었고. 그냥 칠게, 이거.
보, 이거 먹고 보티오 미드 서.
아.
음.
나 집. 너 트타 노플인가?
일단 일단 바이 노.
스타 풀 안, 오케이, 오케이. 풀 안 쓸 것 같은데?
나이스.
아이고.
난입 사기다.
나 이백삼십 원만 있으면 일 코어.
아.
오케이.
나 이거 바루스 집 보내주고 위시아 뚫을게.
음.
아, 아레시아 뚫을게.
바이 레드 쪽에 있었어.
아, 나 지금은 그냥 위에 두 개 돌리면 될 때 바위는 여기야.
응?
어. 나 살릴게.
어, 일 대일이야 형. 아, 상대가 만약에 오면 그냥 나 포기할 거야. 블루.
응?
안 오면 먹고.
하이.
크펑이 형 집 갔다가 아래쪽으로 뛰어.
나 그냥 깡 부리는 거긴 해 이거.
해봐.
먹었다.
드리블 할 자신 있잖아.
아, 꺼니 깡해도 일단 라이즈 집이다.
응? 바이 늑대? 늑대 먹고 칼부로.
전령 일 분 남았다. <clears throat>
나 안에 두 개 돌리고 집 짓고 전령하면 될 듯?
확인. 나
오케이.
확인.
바이 여기야.
음, 괜찮아.
레드 먹고.
음, 나 이거 클리드식으로 작골까지 먹어도 되나?
음.
스타 위치.
응?
스타 위치 몰라.
오케이.
일단 그 이거 방금 미드였어.
몰라, 몰라. 나, 야, 바이, 바이,
아, 스타
올라갈
바이, 바이.
top이다.
수도 있어.
나 top 뛰는 중, 나 top
괜찮아, 괜찮아,
이거 형 나오면 할
뛰는 중.
괜찮아.
거긴 해.
오케이.
펑이 형. 얘 라이즈 궁 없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어.
스타 스타까지 간다.
지금부터 해봐. 지금부터 해봐. 지금부터 해봐. 이거 우리 bottom
미드 밀게.
아,
잡을만해 이거.
나 가고 있긴 하거든, 나 가고
오케이.
아, 우리 bottom 잡았어 일단 우리는.
있긴 하거든.
야,
Oh, yes, baby.
나 미드 좀 칠게.
어.
음, 미드 포탑 쳐. 이러고 크펑이 형 그거 라인하고 위쪽으로 바로 뛰어.
어.
이거 top 일 차는 줘도 되는데 전령은 주는
오케이.
응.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 나 집이야.
어, 바이 노궁이고 말파 노궁이고 레오나 노궁이야. 그래서 싸움
음.
여기 미드에 텔.
하면은 어, 싸움하면 무조건 이겨.
어.
미드 피 많이 깠다 근데 좀.
오케이.
말파 붙어.
그냥 와든가 봐.
발,
가게.
아.
까비.
드론 봐도 돼.
나,
아이, 말파 바이 노궁이지.
어, 이거 음, 말파 바이 레오나까지 다 노궁이야.
응?
음.
갈리오 위치 어디 잡아줘?
갈리오 그냥 시, 시자 채워놔. 우리 그냥 저, 아야 미드 라인 해도 되겠다. 나 top으로 갈게.
어.
크, 어, 크펑이 형 bottom 갈 생각하고 이거 먹는 거 확정되면은
바비 갈게.
나,
시야 좀 더, 어, 시야 좀 더 써.
용 일 분.
흑방이야 bottom 가도 될 듯?
나 이러면 집 찍을게.
아.
어, 다음, 다음 용상 하자.
음.
냄.
라이즈. 라이즈 탑?
오케이. 야, 이거 라이즈 그쪽 하면
말파가
스타 타볼까?
끝까지.
오케이, 이번에 라이즈 한번 싸울게.
나 여기 있어?
바이 위치는 모른다. 얘네 센스가 용 주고 top인 것 같긴 해.
응. 바이 아까 늑대에서 안 보여. 늑대, 야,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아.
탑텔?
이러면 갈리오 바,
탑텔 어떻게?
야야야, 말파 노플 노궁이고 라이즈도 노플이야.
어.
갈리오 그냥 bottom에 bottom에 갈리오 bottom에.
응.
바텀,
미드 가자. 미드 가자,
그래서 용, 어,
바텀 할게, 바텀 할게.
미드 가자. 미드 와, 미드.
용 먹자.
응.
이거 콜해줄게. 이거 얘 노플이고 말파 노플 노궁이다.
아.
응.
나이스.
응, 미드 맞았어.
나 용하고 정레드 쪽에서 하고 싶긴 한데 이거 어때 보여?
어.
레드 이미 먹혔어, 먹혔어.
좋아, 좋아, 좋아.
방금
오케이, 확인.
저 구인수 육백 원 남았습니다.
아, 여기 뭐 탄다 얘네.
좋습니다.
응?
야, 온다 온다.
이거 야, 노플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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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이야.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갈게.
노플.
나 조금 멀어.
아, 상관없어.
텔콜.
바이 녹음, 바이 녹음.
어, 내가 뭐.
어, 너.
어,
어 예?
쉣.
제가 좀 멀었어가지고.
어, 이거 더블유 할 수 있으면.
어, 이게.
이거 텔콜 좀 해줄래?
오케이 까비.
아밍.
예?
아, 내가 실수했다.
나,
야, 여기.
또 트타 못 뺄 것 같은데?
어, 갈게.
아, 나 가는 중.
나 위로 가는 거 들켰어 나는.
아, 그냥 가봐 가봐.
오케이.
그냥 대놓고 가봐.
가봐, 가봐. 레오나 있다, 레오나 있다.
수야 여기로 가봐. 수야 여기로 가봐.
어, 어,
와드 막아줘.
아, 트타이가 우리 본다 이거.
여기 있다.
어. 어?
와드 박아달래?
아, 여기 밑에 텔,
와드
와드.
밑에 텔, 밑에 텔.
막아줘.
아, 아, 트타 보면 돼.
네네.
와드 막아줘.
트타 보면 돼. 트타 보면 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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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타와.
스타 녹음, 스타 녹음.
예, 바로 세워 너는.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여기 스타 있다, 스타 있다, 여기 스타 있다.
나 궁 있어?
아, 나 죽었다.
어.
스타 뒤에, 스타 뒤에.
내 쪽 바이.
아, 이거, 이거 싸움 이겼어. 싸움 이겼어.
가자.
일단 어디 갔지?
이거 아타칸 이거 아래 거 이거 저거 타고 갈 거야. 저거 타고 갈 거야. 아타칸 치자.
어.
스타 녹음?
바이, 바이 미드.
바이 여기.
음, 미드 치는 거 내가 막을게. 이거
좀 느리긴 하다.
나 갈려 궁 있어?
미드 갈리오, 갈리오 궁만 봐봐. 갈리오 궁만 봐봐.
어, 어, 궁 여기에서 봐.
둘이 되지?
어, 최대 치로 치는 중.
아직 타지 마, 아직 타지 마, 아직 타지 마, 아직 타지 마, 타지 마.
어.
방금 스타 빠진 건 없어.
오우, 쉣.
나이스!
<laughs>
오, 쉣.
뭐하냐 이 새끼.
너무 재, 너무 재셨는데?
어? 야, 뒤에 이거 바위 무조건 세워두고 하는 거라서.
나이.
나 이거 먼저 가고 시작부터 할게.
이거 꽃 먹어.
좀 먹어줘, 좀 먹어줘, 좀 먹어줘.
꽃, 꽃 먹어야 돼. 꽃 먹. 내, 내가 먹게. 내가 먹게. 내가 먹게.
어, 뭐 하. 야, 정면 오 대오 싸움이거든?
응.
아,
봐도 돼, 봐도 돼.
나 크게 돈다.
에, 좋다, 좋다.
응?
나 궁 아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아, 나 트타, 트타 보는 중.
앞에 거부터, 앞에 거부터, 어, 앞에 거부터.
차를 봐줘야 돼.
이겼어. 이미 이겼어.
바이 나한테 공 받았다.
아, 일단 잡으면 돼. 바이 노플이야.
바이 노플, 바이 노플.
상대 온다. 상대 온다. 나이스.
아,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나 더블유 삼 초, 더블유 삼 초.
아.
와, 씨. 개 아픈.
아, 나 화면이 자꾸
까비.
나 더블유 오 초, 사 초.
있을 줄 알아.
되나?
애매하면 용 가도 돼.
일단 잡았는데? 잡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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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용 칠까요?
어, 우리 팀 미쳤다.
동하요?
용치, 어, 용치자. 아, 근데
네.
나 화면이.
애매하다가 다시 한번 이거 싸움 용도 써도 되긴 하거든?
네.
애매할 것 같아? 어.
네. 아니, 저 형 결정이 따르고 싶어요. 큼지막한 오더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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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 아, 야, 속도를 내가 잘 모르겠네.
네. 아, 이거 돼요, 돼요, 돼요.
애들 오기 전에 뭐.
이거 확신할게요.
아, 미안해.
무조건 돼요. 제 오더 들어주세요.
먹어주세요, 먹어주세요.
나이스.
네, 이거 돼요.
제발 먹어주세요. 제발 먹어주세요.
됐어.
뭐 통제까지 미쳤다.
바로, 뭐, 바로 다음 템 오면 아니야?
어, 아니, 어, 경계 가려고. 경계 가고 그냥 해작 가려고.
어, 경계 작쇼 위대인가?
넵.
말파 계속 안 보여?
어.
말파 노궁.
나 갈려공 얘기해줘. 아이고 쏘리.
우리 바로스 좀 멀어, 바로스 좀 멀어.
아, 괜찮아, 괜찮아. 좋았어. 아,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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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이거 탑?
더 핑퐁 해줘.
탑 이제.
말파 노플, 말파 노플.
나 죽었다. 쏘리.
아, 그렇네.
이겼어, 싸면.
이겼어.
아, 씨발. 아, 나도 껴줘.
이거야. 클리드처럼 뒤에
아, 나도 껴줘.
경해.
있잖아.
아, 나도 껴줘.
아, 근데, 야, 근데, 아, 도일이 폼 올랐다는 말이 이런 뜻이구나.
로엘이 잘해.
야, 도일이 잘하긴 하네. 싸움 존나 잘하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아, 그러니까 칭찬, 아, 칭찬이 요새 많더라. 그러니까 많을만 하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라이트 라이트.
뒤에 라이즈, 뒤에 라이즈.
아, 씨, 죽는다. 아, 공수관.
우리 이쪽 봐.
응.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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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
이겼어 이겼어
미쳤다. 그완.
와, 오공 지린다.
그아 어떻게 할 거야?
세네, 와.
와, 오공 지린다. 이래도 이겨?
바이 노플?
오케이.
탱해줘, 탱해줘, 탱해줘. 나이스.
이겼어. 이게 무력이야.
여러분들 합격해주세요. 여러분들 합격이세요.
나이스!
오케이, 내가 오늘 좀 많이 못
네네야.
이사.
해봤는데, 많이 못 해봤는데 이게 너무 합격!
압도적이다.
합격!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동아. 이거 제용도 한 번만 들어주면 안 돼요?
끝낼 수 있을 것 같긴 하다.
이거 무조건 끝나. 얘 잡아야 돼. 아니 잡아
저 죽었어요?
바이 노플이야, 바이 노플이야.
잡아 잡아.
저 죽었어요?
어, 이거
나이스.
배그하러 꺼져, 깨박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배그판으로 싹 꺼지도록.
나이?
아, 근데,
나왔어, 나왔어.
와, 미쳤다.
아, 그, 아, 그, 아, 근데 사실, 아, 근데 사실 저기 팀은 구조가 공짜 팀이라서 저기 이겼다고 기뻐하면 안 되긴 해.
아, 아니, 가족 사진에도 안 돼, 이게?
내 생각에 진짜 배기 팀이 몇 개 있긴 하거든.
그...
클리드, 따역, 서밋 딱 여기 세 팀.
네. 우리 어차피 내일 다 일정 없는 사람들 아니야? 아니 내일 그냥 실험해보고 아니면 뜨거운 안녕 가는 게 맞긴 해. 이거는 어차피 하루 더 남아있고.
그것도 마,